언니 왜 안 찍어? 고마워. 이게 누구야? 어, 고마워.
왜 이렇게 바쁜 척해?
재수없다. 얘들아, 얘들아, 앞에 사진 찍어주면.
우리
야, 근데 뭔가 족같지 않냐? 이거 이미지가 뭐임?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강민부터 있길래. 아, 맞네. 강민. 야, 이민주! 이민주 뭐?
어, 어, 왜 이래?
아니 태클을.
야, 여기 한번 서봐. 사진 찍어줄게.
아, 사진 찍어줘.
내가 찍어줄게.
야, 너무 고마워, 얘들아.
야, 한 명씩 가가지고 이내랑 한 명씩 찍자.
아, 천재인데?
이거 아니야?
다 이렇게 찍자. 어, 다 이렇게 찍자.
아, 그래.
뭐라고? 어떻게 아니야?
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손잡아.
어떻게?
좋았어. 다른 포즈 없어? 야, 근데 갑자기 귀찮아서 나 그냥 안 찍을래. 자, 이제 비켜. 다른 사람. 아니, 화환이 안 보이잖아.
어떡해.
그래서 다음 사람.
이거 뭐야?
이거 우리 선물이야. 준호 오빠 빼고 열네 명이 돈 다 냄.
너무 귀여운데?
야, 이제 비켜.
아니, 너무 어색한데?
야, 붙어, 붙어, 붙어.
야, 각자 컨셉이 있네.
붙어, 붙어, 비켜. 좀 친한 척 하면 안 돼?
어깨를 뭐야?
왜? 야, 우리 뽀용도 했대, 너 때문에. 그러니까.
머리도 안 말리고 왔다고. 야, 고맙다. 야, 고맙다. 고맙다.
전소미 아니야?
나도 찍어줘.
아니 전소미?
나 안아주면 안 돼?
아, 지랄, 지랄, 아, 지랄!
야, 야, 좀 옆으로 돌아봐, 옆으로 돌아봐.
아유. 야, 들어가자.
자, 이제 들어가서 보자.
아, 고맙다. 야, 야, 진짜?
그래, 참고로
아니, 지금 그런 거 찍을 때가 아니라고. <laughs> 지금 그런 거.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화환이랑 음식이랑 너가 최초야.
진짜로? 언니, 나 지금 열차라고. 정말?
모두가 다 듣는 건 너 최초야.
아니, 이 겉은 누가 포장한 거야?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더 귀여운데? 이거보다?
이제 들어가서 더 감동 주고 받을 준비해.
그래.
안녕하세요. 체온 측정 한번 할게요. 감사합니다. 어. 진겸이가 때린 줄 알고 신고할 뻔했어. 이네는 이런 거 안 만들었나? 이네는 도대체 뭘? 뭐야, 이거 신인애야?
응.
이거 백만 원짜리 이거 좀 보자.
설명해주세요.
그래, 설명 좀 해.
아, 나와봐.
응.
오, 너 좀 건축가 같다.
근데 신인애 같이 했다. 그지? 뭔지 알지?
신인애 같아?
어.
이거 네가 다 하나씩 붙이기만 한 거야?
야,
야, 이거 백만 원짜리래, 이거.
진짜로?
이런 것도 다 디자인 내가.
진짜 이게 백만 원이야?
아이고.
아, 그럼 어떻게 보라는 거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봐?
그럼 어떻게 열어놓을까?
이 사람 누구야?
아, 여길 보라고?
아니, 계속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야?
이것 때문에 찍으러 간 거야, 너네?
응.
잘 찍었지, 근데.
최악인데?
좀 잘 찍었지? 최악이라고?
잘 찍었지? 아, 이 사람 뭐야?
아니, 잘, 아니, 잘 찍어. 야, 이거는, 에휴.
백그라운드야, 나의 배경. 이걸 하는 배경이라고.
팔로우 하셈. 아니, 써먹을 건 다 써먹었구만, 사진?
아, 이게, 그러게.
양양 안 갔으면 어떡할 뻔했어.
언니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네, 예지야, 너가 못한 거 내가 잃었다.
야, 나 안 한 거야. 까불어. 이걸 좀 잘 만들었다.
진짜?
왜 이렇게 근데 화질이 구려?
뭐라고?
<laughs> 왜 이렇게 화질이 구려?
야야야, 그런 거 해줬어.
왜? 이걸 좀, 이걸 잘 만들었는데? 깐지나?
진짜?
어. 오,
아, 가셨어. 나한테 잠깐 인사하고. 아, 까비. 좋은 추억이었다라고 했어.
사랑했어. 사랑했어.
예지야, 하나하나 본 거 너가 처음이야.
나는 씨발. 이것도 네가 만든 거야?
어, 응.
이것도? 이걸 어떻게 만들어?
이거 이 사람 어떻게 만드는데?
그 사람 가져왔지.
합성?
이거 그럼 나쁜 거 아니야?
에이, 아니야. 분량 뽑고 있어?
헐, 이 빈종이 나 줘라.
그래, 이거 드로잉 하자 였다.
그니까.
얘들아, 너무 웃겨.
두 장밖에 없네.
편하니까 여기를 놔둔 거야.
아니, 근데 덮어놓으니까 이거 열기 싫어, 어, 열기 싫어져 했어.
네 멋대로 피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이 종이 뺄까?
펴나?
이게 원래 공용 거.
아니면 이거를 찢, 찢으면 안 돼?
나 이 클립 주면 안 돼?
어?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아니, 이렇게 펼쳐놔.
이거 찢으면 약간 지드, 지드래곤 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사진을. 야, 이게 제일 멋있다.
어때? 이거 내가 포토샵 해준 거야. 아, 그래? 어. 아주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들어가. 그러니까.
야, 너 언...
야, 멋있다.
야, 여기 니네가 더 멋있어.
야, 멋있네.
빨리 이걸 너도 들어가.
그리고 지워버려.
왜? 다 보여서?
야, 얘들아, 고마워.
그런 거야?
진짜?
어. 그러니까 투명화가 진짜 멋있다.
너 오늘 왜 그래?
야, 근데 이네, 니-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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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귓속말로 해줘, 귓속말로. 야, 니게 제일 잘했어.
네가 제일 잘했어.
아, 네, 고맙다, 야.
네가 제일 멋있어.
언니 마지막이 하이라이트야, 일로 와.
어딘데?
네 의자는 안 했어?
야, 의자.
난 의자 안 해.
안 했어? 너 했잖아.
야, 굽 높아서 제대로 못 걷는 거 봐.
그니까 쩔뚝거리네.
어.
저기 너 있어?
어.
어, 그럼 저거 보러 가자.
어, 인혜야, 나, 나 이 사람 소개시켜줘.
너 소개팅 하는 거야?
야, 여기 이거. 야, 나, 나 이 사람. 나, 나 이 사람.
신이네 여기 있다.
아니, 내 스타일이야. 잘생기지 않았는데. 이 사람이 제일 괜찮게 생겼네.
엥?
아, 이분이 친구셔?
얘가 박서희.
아, 이분이, 야, 서희님 이쁘시네.
너 처음 들어봐. 이름만 봤어.
그러니까.
어. 아니, 과가 아니야. 얘는 경영인데 얘도 법전했어.
아, 너랑 룸메이트는 누구야?
아,
여기 없어?
아, 그래?
룸메는 바이오.
준이는 뭐 하는 친구인데?
준이는 반장이야, 우리 반.
와, 너 반장이랑 친구야?
반장같이 생겼다. 똑부러지게 생겼다.
똑부러.
너도 풀어줘 봤잖아.
여기서 사진 하나 찍자. 어떻게 찍어? 여기 한
멋져.
맞자.
여기 뒤에 자꾸 안 보여도 돼?
어.
하나, 둘, 셋.
아, 나 이내를 안고 싶은데 내가 안 야, 내가, 야, 내가, 내가,
아, 내가 내가 아니 진짜 잘 들어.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진짜.
야, 여기, 여기, 여기부터 들어야 돼.
야, 아, 그게 아니라 날개를
상체부터 들어.
야, 야, 이거 이거 앞에
그래 그래 일자로
일자로 눕혀가지고.
와. 길게.
너 엉덩이 들어.
아니, 그러니까 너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이게
하나, 둘, 셋. 야, 빨리 빨리.
야, 발가락 나 힘들어.
야, 다리 한 명 다 가. 야, 다리 한 명 다 가. 너네야 예쁜 척해.
뭐야, 나 이게.
아니 이내야.
야, 야, 위로 들어. 야, 야, 위로 들어.
아니 아니 잠깐 아니 아니 얘가 최세령 있다고.
아니, 제대로 빨리 좀 들어줘. 나 계속 이내 엉덩이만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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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령아 내가 더 밀어갈게. 너랑 나랑 자리 바꾸자.
그만.
어, 야, 야.
야, 니네 그렇게 되면 어떡해.
아니 아니 이내야 내가 팔을 이렇게 해줘야 돼.
다시 하자, 그러면.
뭐?
아니, 배치를 다시 하자.
그러니까 아니 김예지랑 최세령이 제일 못 들었어.
아니, 잘 나왔어. 어, 교수님이다.
야 못하니까 개 무거워. 아
덕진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내야, 고생했다.
저 너무 너무 부럽고요. 네. 제 미래 와이프? 암담하네요.
아,
야, 얘 선물 보자, 선물.
모두가 행복해 보이네요.
이거 신을? 아, 그런데
아, 뭘 샀을까?
에? 누가 봐도 저도 운동하는.
그니까. 와, 모르는 척 쩐다 이 새끼.
아니, 신발 색깔 모르잖아. 빨리 빨리 해.
모두의 사랑이 담긴 조던이야.
잠깐 열기 전에 원하는 색이 있어요?
산다?
어.
원하는 색 있냐고요?
외치면서 열어보세요.
검정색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나, 둘, 셋. 검정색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좋겠구나.
와,
와.
안 들어갔잖아.
아니, 난 회색을 진짜 좋아해.
와,
와.
어떡해?
근데 너가 이미
뭘 어떻게 신어야지.
와, 뭘 어떻게 신어야지.
원하는 색깔 말하는 순간 망했으니까.
아, 말하지 말걸. 아, 나 진짜
이쁘다, 근데.
이쁘다.
좋아해. 진짜 좋아해.
울프그레이야?
어?
진짜 예뻐.
울프그레이 아니야?
근데 진짜 이쁘다.
어, 맞아. 너 알잖아.
진짜 예뻐. 야, 이거 누가 선택했냐, 이렇게?
그니까.
우리 모두가
많은 사람들.
어, 많은 사람들의 선택이야.
선택했어.
근데 색깔이 진짜 이쁘다.
진짜 예쁘다. 나 진짜, 진짜, 진짜 감동 먹었어.
그럼 울어줘.
응. 나 지금 울고 있잖아, 아니야?
에?
아니야, 눈만 빨개.
아니야.
왜 눈물 안 나옴?
근데 지금 아 저기 있네.
그니까.
얘들아 고마워 진짜. 교수님한테 자랑해야지.
사람 하나 울리기 힘들다.
뭐야?
남자애들이랑 한장 찍고 가.
아, 그래.
그러니까. 찍어줄게.
우리가 의자왕
가, 가.
그러니까 의자왕처럼 해.
어, 알았어. 가, 가, 가.
만들어줄게.
반대 아니?
아, 그럼.
저 남자들이 사준 것 같다.
어.
오, 뭔가 그러니까 인기 많아 보여, 뭔데?
야, 인기 많아 보여.
와, 신 쉬는 거 같아?
어, 쉬는 거 같아. 잘못 쉬는 거 같아.
거꾸로 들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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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다른 거 없어? 더, 더 화목하게.
어.
더 화목하게.
서로 사랑, 서로 사랑해.
어, 더, 더 화목하게.
어떻게 가?
사랑해.
그냥 진짜 작품 일도 안 보이네. 됐어, 됐어, 됐어.
오늘 고맙습니다. 제 졸전에 와주셔서.
잠깐만, 화면 한번 닦고.
아이씨.
그래?
나 영상 찍을 건데 누가 사진 찍으면 안 돼? 찍어볼게.
야, 박준 다리 거의 지젤인데?
지구젤리?
그.
아니, 나 사진 진짜 못 찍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찍는 거 맞아? 이, 뭘 모르겠는데? 오빠 찍어줘.